빨리 좀 떼주세요.
선생님?
예.
선생님 인감 떼시는 거지?
아, 예, 예.
아, 근데 이게 신분증 모습이랑 선생님 얼굴이랑 다르게
그게 무슨 말씀이신지요?
분장을 하셔보난 제가 잘 못 알아보거다.
아, 제가 공연이라 분장을 한 상태로 와서 그래요. 공연이 바로 여섯 시거든요.
아니, 얼굴 확인이 안 되분하니.
에이, 제 맞습니다. 잘 보세요. <laughs>
아니요, 지금은 확인이 안 됨수다. 혹시 분장을 잠깐 지우실 순 없을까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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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지금 분장을, 지금 다시 분장할 시간이 없어요. 그래서 내가 어쩔 수 없이 이러고 왔는데. <laughs>
지금 상태로는 떼드릴 수가 없신디.
아니, 왜 못 대집니까? 제가 공연을 할 배우이고 신분증까지 드렸는데.
말씀드렸다시피 얼굴 확인이 안 되분하니.
어허, 그건 분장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?
어, 그러니까 그 분장을 잠깐 지우시고 예.
아, 지금 분장을 지을 상황이 안 된다니까 그러시네. 아니, 내가 거짓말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공연할 배우이고 신분증까지 드렸는데 그 얼굴이 달라서 인감을 못 대준다니 그게 말이 됩니까?
선생님, 저희는 이 민원인의 신분을 확인한 후에 서류를 떼어드리게 되어 있죠 마시.
아, 그러니까 내가 맞다고요. 배우 김봉구 그 신분증 좀 자세히 보세요.
선생님, 이렇게 소리 지르시면 저희도 상대를 할 수가 없수다.
근데 지금 소리 안 지르게 생겼어요. 지금 말도 안 되는 얘기를 계속하고 계시잖아. 아? 아하, 제주도 공무원들은 다 이럽니까? 어? 서울 같아서 벌써 난리가 났을 거예요.
선생님, 지금 제주도 공무원들의 명예를 훼손하는 발언을 하고 계십수다.
어허.
아, 그냥 별관 앞에 주차하지 말라카니.
그러니까 그걸 좀 자세히 보세요.
아니 왜 자꾸 주차하는 거가?
아유, 오셨을까? 아유.
아니 별관 앞에 주차장에 그 공사 차량이 들어와서 거기다가 주차하면 안 된다카니?
아이, 저희도 공지는 해신디에.
아니 떡하니 주차했다카니?
그럼 전화를 한번 해볼까?
안 받아.
근데 다들 차를 가지고 외근 나갔을 건데 차종이 못 가.
벤츠 외제차.
벤츠 마시?
예.
벤츠는 동장님 차 아니올까?
예. 동장님 참가. 아, 너그 본 대다 그냥 가르침을 다 뱉었는데.
빨리 간 닦급서.
아이고, 씨, 알았어. 이거 씨, 어메 깜짝이야. 누구?
아, 서울에서 공연하러 오신 배우래는 수다.
배우? 영화 배우? 안녕하십니까?
예.
배우랜 허멍?
예, 예.
야, 멋지다. 근데 여긴 어떤 역할로 왔을까? 꼭 일본 놈 같은데? 아니, 근데 이렇게 유명했으면 내가 금방 알아봤을 텐데 티비 그런 데도 한 번도 영화에도 안 나와달라.
예, 전 연극 배우입니다.
연극 배우! 연극 배우가 연기를 더 잘하죠. 요새 티비나 영화에 다 연극 배우가 나오다수.
근데 여기 주민센터는 무슨 일로?
아, 예. 그러니까 제가 오늘까지 꼭 그 인감증명서가 필요해서 이 주민센터에 왔습니다. 근데 공연이 여섯 시라 분장을 한 상태로 왔어요. 아, 그런데 제 이 분장한 얼굴하고 신분증의 사진이 달라서 본인 확인이 안 돼서 인감을 떼줄 수가 없답니다. 이게 선생님 이해가 되십니까?
에?
아, 그러니까 제가 공연 때문에 분장을 한 상태로 와서 신분증을 드렸어요. 인감을 떼주고. 그런데 내 분장한 얼굴하고 신분증의 얼굴이 달라서 본인이 확인 안 돼 인감을 떼줄 수가 없답니다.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됩니까?
야, 그 한번 떼드리라. 그냥 그 슬쩍 떼줘도 되지 않간?
아유, 안 되주마씨. 나중에 제가 걸리주마씨.
아, 그게 뭐가 걸려요? 제가 뭐 사기를 치는 것도 아니고.
어쨌든 전 확인이 안 되면 발급을 해드릴 수가 없수다.
아, 참 유명한 배우였으면 내가 금방 알아봤을 텐데. 아, 영화에도 한 번도 나와본 적이 없나 봐. 근데 연기를 못 하셨나? 아이고, 그, 이거 자가 사람은 유명해지고 봐야 된다니까요.
이보시오.
아,